자, 하나, 둘, 전북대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주세요.
학우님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대학교 총학생회 총학생회장 허재문이에요.
저는 부총학생회장 백승훈이에요.
형님, 벌써 방학이 끝나고 개강이 코앞에 다가왔는데요. 어떻게 방학 잘 보내셨나요?
저희 사이다 총학생회에서는 학우님들을 위해서 등록금 심의위원회, 그리고 학생증 디자인 공모전, 그리고 착한 음주문화 캠페인 등 학우님들을 위해 열심히 달렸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총학생회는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열심히 달릴 겁니다. 어떻게?
하나, 둘!
네, 이렇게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님이 전화를 주셨는데 한번 받아볼까요? 자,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친구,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대학교 무역학과 일공학번 홍순협입니다.
아, 순엽 학우님 반갑습니다.
아, 홍수혁 학우님!
순엽 학우님은 무엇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나요?
음, 혹시나 전북대학교 총학생회에서 이번 개강을 맞아 어떤 프로그램을 준비했는지 궁금해서요.
아, 저희 전북대학교 총학생회에서는 이번 개강을 맞아 아주 많은 프로그램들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개강맞이 이벤트는 삼월 이일부터 삼일까지 이틀간 진행되는데요. 먼저 삼월 이일 아침에는 여러분 등교하실 때 배고프신 것을 저희가 챙겨드리기 위해서 개강맞이 떡 나눔 행사를 진행합니다. 또 총학생회에서는 학우님들의 볼거리를 만족시켜드리기 위해 인사와 함께 댄스 타임을 준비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저 문희도 같이 댄스를 출 테니까 많이 구경 오셔야 돼요.
또한 저희 총학생회 부스에서 여러분과 즐거운 이벤, 즐거운 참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게임을 통해 총학생회와 푸짐한 상품을 받아갈 수 있어요. 영화 예매권, 헬스장 이용권, 롯데리아 쿠폰, 여기 무려 아이패드까지?
아이패드라니! 네, 사이다 총학생회에서는 학우님을 위해 시원한 사이다도 준비했고요. 그리고 교재백화점, 여러분 교재비 아끼셔야죠. 교재백화점도 준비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준비하, 준비했는데 안 오시면 흥칫!
뿌!
뿡!
네, <laughs> 죄송합죠 여러분. 자, 우리 순엽 학우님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네, 사랑하는 후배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일공학번이라고 주변 후배들이 너무 어려워하는데 저도 마음 가는 새내기라는 것을 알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네들은 언제까지 어릴 것 같니? 엠티 가서 소외시키지 말고 함께 어울려서 놀자 얘들아.
아, 우리 순엽학우님 후배 여러분, 우리 순엽학우님 얘기 잘 들으셨죠? 순엽학우님 비롯해서 많은 선배들과 함께 어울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네, 우리 걸어다니는 화석 <laughs> 순엽 학우님, 올해는 후배들과 더욱 친해, 친해지길 저희 사이다 총학생회가 응원할게요. 순엽, 순엽, 파이팅!
화이팅! 자, 우리 다음 친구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친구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대학교 사학과 일육학번 김진아입니다.
아, 진아 학우님, 어, 신입생 일육학번 진아 학생이 연락을 주셨는데요.
아, 김진아 학우님, 반가워요.
우리 진아 학우님은 어떤 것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을까요?
이번에 입학을 하는데 총학생회를 꼭 해보고 싶어서 전화를 했습니다. 총학생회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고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우리 전북대학교 총학생회가 굉장히 궁금하셨군요. 자, 저희 전북대학교 총학생회는 전대 이만 오천 학우님들을 위해 존재하고 있습니다. 총학생회는 전대 학우님들이 기본적으로 누려야 되는 학생 권익 향상을 위해서 힘쓰고 있는데요. 총학생회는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식, 그리고 전대 학우님들의 졸업식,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준비하는 개강맞이 행사와 같이 학우님들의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한 많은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우리 통학 학우님들의 발이 되어주는 통학버스, 그리고 지역축제로 자리 잡은 전북대학교 대동제, 그리고 올해 처음부터 실시한 교내 공모전 사업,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려운 부분, 그리고 불편함을 해소시켜드리는 학생 민원활동, 그리고 학점뿐만 아니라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도 있는 농촌봉사활동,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과 함께 교내 선도기업들을 도르면서 여러분들의 스펙, 자기만의 이야기를 써갈 수 있는 국토대장정인 기업순례 동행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죠? 네.
문희가 말한 거는 일 학기밖에 없는데요.
맞아요. 일 학기밖에 안 했어요.
학우님들을 위해 하는 일이 너무 많으니까 꼭 문의해주세요.
네, 어떻게 진아학우님 도움이 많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진아학우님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이번에 신입생으로 들어가는데 총학생회에 꼭 들어가서 즐거운 대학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총학생회에 관심이 많고 학생회 활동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진아 학생 같이 들어와서 꼭 일 년 동안 같이 함께 즐겁게 학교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화이팅 한번 해줄까요?
예, 진아 진아 파이팅!
화이팅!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저희가 문의 문의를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갔나요?
네, 너무 슬퍼요.
아, 너무 아쉬워요.
네, 네.
하지만 저희 우니, 우니가 이렇게 영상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복장 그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개강맞이 행사에 나타날 예정인데요. 그때는 정말 어, 실제로 돌림판도 제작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어, 재미있는 모습으로 조금이나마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총학생회 되겠습니다.
아, 자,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를 한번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